다야, 너 뭐 이렇게 하루 종일 쳐다봐?
대리님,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데요.
야, 솔직히 이 사람 뽑으나 저 사람 뽑으나 뭐 세상이 달라져?
대리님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니까 아직까지 세상이 안 변하고 있는 거죠.
내가 좀 보여줘봐.
대리님, 어디 사세요?
우리 집 서대문 을.
봐봐요. 지금 얘가 딴 애보다 조금 더 많이 얘기되고 있는 거예요, 트위터에서.
야, 내 이 싫어하는 사람인데 왜 이렇게 많아, 이거?
근데 이게 인기가 있다는 건 아닌데 어찌 됐든 간에 사람들이 이 사람 얘기를 더 많이 하고 있다는 거죠.
이거 이렇게 많은데 이거 어떻게, 어떻게 해야 되니, 이거? 이 사람 되면 안 돼.
대리님 트위터 하세요, 그러면. 대리님 트위터 해가지고 이 사람 이름 쓰면은 이거 올라가는 거지 뭐.
야, 이 사람 되면 큰일 나는데 어떡하냐. 우리 집 재개발 돼야 되는데.
그러니까 트위터 하시라니까요. 이게 민심이라고요, 민심. 트위터에서 어, 그쵸, 그쵸.
야, 이거 빨리 해야겠다, 얼른.
그러니까 얼른 빨리 지금 시작하세요. 지금 아이폰도 있으시면서. <laughs>
알았어, 알았어. 야, 작작하고 들어와.